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런민기입니다. 자, 오늘 2월 14일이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새롭게 나온 플라잉펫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있는 바로 요 녀석 플라잉 코코를 뽑아볼 건데요. 빠르게 기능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풀펫 완전 멀티용입니다. 예, 그냥 멀티 활용성 100% 풀펫이라 보시면 되겠고, 드래프트 발동 후 지속시간 증가가 들어있는데, 그러니까 드래프트 한번 터지면은 하고 가속되는 게 하고 길게 가는 거예요. 드래프트가 더 오랫동안 지속된다. 자, 이거 나옴으로 인해서 흰눈 사이로는 판매가 종료됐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얻을 수 있는 대장 풀펫은 이것뿐이에요. 그래서 일단 빠르게 좀 돌려볼게. 야, 근데 캐릭 디자인 잘 나왔다. 됐다! 좋았어! 플라잉 코코 영구 얻어줬고요. 빠르게 요 녀석 강화도 해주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거 정우가 <laughs> 준비 잘해줘갖고 빠르게 풀강 때릴 수 있거든요. 17, 18, 19, 20 만렙 찍었고, 여기서 케이크까지 사용해주면은 초월 강화까지 했고요. 여기서 이제 드래프트 잠재 스킬을 풀려면은 훈련소도 써야 되거든요. 훈련소 갈겨. 개갈겨. 와바바바바바바바. 끝났어. 사서 활성화 질러줄게요. 기본적인 것 좀 봐볼게. 일단 출부. 야, 잠깐만. 야, 출부 왜 이렇게 길어? 야, 직선주로 끝까지 가는데 운하에서? 이제 기존에 내가 멀티에서 써오던 흰눈 사이로랑 출부 비교해볼게. 아마 지속시간에서 일단 차이가 좀 클 것 같거든? 약간 더 기다. 약간 더 길어. 또 무슨 풀펫 껴볼까? 트래블룩? 맨 마지막에 훅 하고 조금 더 간다. 드래프트 능력 궁금하다고? 이걸로 봐봐야지 뭐. 드래프트가 얼마나 길게 가는지 솔직히 너무 궁금했단 말이야. 야, AI 너무 느린데? 원래 이렇게 느렸나 AI가? 자, 지금 4등. 우와, 야, 잠깐만. 야, 길긴 하다. 8등은? 8등은 어때? 야, 나 드랩 좀. 님, 나 드랩. 님! 아니, 이분 내 드래프트 잘 끊으시네? 님! <laughs> 나 8등 드랩 좀 맛 좀 보자. 아, 님! 어디가? <laughs> 아, 진짜 골 때리네. 저게 AI라고? 야, 그러네. 견인가수 300대 나오네. 아, 제발. 아, 제발. 나 드랩 좀. 진짜 AI 짜증나. 속 터져. 아우, 답답해, 진짜.
그냥 편하게들 달려요. 내가 알아서 드랩 받아볼게. 자, 우선 8등일 때, 된다, 된다. 자, 8등일 때 드랩 간다. 우와, 야, 잠깐만. 몇 초가 간 거야, 방금? 자, 그 다음 7등일 때, 어휴. 자, 7등일 때, 야, 기네. 자, 일단 그래서 신규 풀펫 나온 김에 선수들끼리 모여갖고 한번 테스트 플레이를 해보려고 하는데, 야, 근데 드랩이 진짜 길긴 하다. 이거 이렇게 되면은 exceed가 이제 없잖아. Exceed를 그냥 안 써야 될 것 같아. 최대한 아껴놓고 한방용으로 계속 줘야 될 것 같은데? 드랩만으로 지금 어지간한 게 다 돼. 거리 줄이는 게. 그래서 드랩, 드랩, 어이구.
1등에서.
<laughs> 제 꿈을 펼쳐도 되죠?
예예예.
<laughs>
나이스, 나이스. 그거 뺏겠다.
고의 아님, 고의 아님.
아우, 그랩이 없네 이거.
와, 이거 드랩 능력이고 자시고 견인 적응이 너무 안 되는데?
단우출이네.
<laughs> 와, 맛있다.
어우, 밀어줘요. 감사해요. 쪽쪽 빨고. 그랩을 그냥 쫙쫙 빨아줘요. 오케이.
지금 1등 드랍거리 안 된다.
오케이.
구체적으로 다 감속시켜놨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올라, 이제 올라. 탄다? 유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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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역전 안 돼요.
아, 오케이.
포지션 너무 좋은데. 날라가 볼까?
와, 와, 이거 2등 좋네.
와, 말 안 된다 이거. 와, 개사기네.
와, 씨. 와, 눈 뜨고 코 제대로 베었다, 방금. 와. 확실히 돈값 하는 듯.
나이스, 하나.
와, 너무 빠른데?
어, 가속이 다르다, 가속. 되나 이거?
빨리겠다.
와, 이거 1등 진입 안 좋네 여기도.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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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와, 이거 통로 나올 때 이게.
아, 이거 막턴을 무조건 2등 진입해야 된다. 드랩 차이 개크다. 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일단 내가 충격을 먹었던 건 막싸움 갔을 때 1등이면 져. 봐봐. 예를 들어서 루돌프가 있어. 나머지는 코코야. 코코가 1등부터 5등이고 루돌프가 6등이야. 2, 3, 4, 5는 견인이 있어서 기본적으로 속도가 빨라. 근데 루돌프는 추가 견인 옵션이 없어. 드래프트도 그대로야. 내가 앞에 놈들을 따라잡으려면, 더 빠른 놈들을 따라잡으려면 여기서 exceed를 다 써버려야 돼. 근데 exceed 다 써서 드랩거리 만들어서 막싸움에 갔어. 그럼 루돌프는 마지막에 exceed도 없고 드래프트 기능도 없고 견인도 없어. 약간 딜레마가 펼쳐지더라. 자, 일단 이번에 새롭게 나온 플라잉펫 코코 타봤는데요. 멀티 1대장 맞고요. 어택은 루돌프 쓰면 되겠고요. 어휴. 멀티 1대장인 걸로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래블 룹은 고민 좀 해보세요. 트래블 룹은 고민 좀 해보시고, 지금 기준으로 판매하는 건 코코밖에 없으니까 저라면은 코코 쓸 것 같아요.